에베소 교회에 문제가 있잖아요. 어, 문제가 있, 있다는 것은 여러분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어, 문제가 있다는 것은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는 우리의 삶이 완벽하다면 하나님이 필요 없겠죠. 우리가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모든 일이 펼쳐지고 내가 계획하는 대로 모든 일이 된다면 하나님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실 부족한 거, 불편한 거, 어려운 거, 고통, 아픔, 괴로움, 사실 이런 것들은 지금 당장은 그게 고통이고 아픔이고 괴로움이지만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것을 바라보면 그것은 너무나 큰 축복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자꾸 보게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보는 것만큼 큰 축복은 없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 하나님을 더 누리게 되고 하나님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게 되는 거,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는 것만큼 우리에게 더 큰 축복은 없는 것이죠. 아멘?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문제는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거예요. 고통이 꼭 우리에게 나쁜 것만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렌즈가 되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렌즈가 되고요. 또 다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된다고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에베소 교회 문제가 계속 있잖아요. 그죠? 에베소 교회 계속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는 완벽할 수가 없어요. 완벽하다면 가짜입니다. 가짜. 그리고 하나님 외에 완벽한, 완벽한 공동체가 어디 있고 하나님 외에 완벽한 존재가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요. 사실 성경의 이야기는 문제투성이 이야기잖아요. 아브라함이 완벽해서 하나님 부르셨나요? 사도 바울이 완벽해서 하나님 부르셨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인물들은 문제투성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는 아픔의 이야기죠. 고통의 이야기거든요. 에베소 교회에 대한 이 바울이 디모, 어, 디모데를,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그 모든 이야기들도 말들도 사실은 문제에 대한 이야기고요. 아픔에 대한 이야기 아니겠어요. 어, 교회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교회, 성도, 이 공동체도 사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도, 에, 에베소 교회도 문제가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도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문제가 있는 이유는 이 땅에 완벽한 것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자꾸 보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자꾸 보게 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완벽한 게 존재한다면 하나님을 바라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는 거, 우리에게 아픔이 있다는 거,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문제 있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문제가 없다, 없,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예요. 우리가 속한 교회, 예수향남교회는 문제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내가 속한 목장에 문제가 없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예요. 저는 저도 문제투성이거든요. 저도 아픔투성이고 고통투성이고 문제투성인데 저기 서 있는 강단에 서 있는 저 이상민 목사라는 사람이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여러분 문제예요. 저는 문제가 많은 사람이거든요. 하나님 은혜로 선 거죠, 저는요. 하나님 은혜 아니면 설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문제가 있다는 건 이거 너무나 큰 은혜예요, 사실. 고통이 우리에게 있다는 건 너무나 큰 은혜 아닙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더 경험할 수 있겠어요? 문제 없으면, 아픔 없으면, 고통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언제 경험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어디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부르짖을 수 있겠어요? 제 마음 한편에는 문제가 있는 게 너무 고통스럽고 괴롭고 하나님 원망될 때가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하나님께 감사해요. 내가 이때 아니면 하나님을 언제 찾을까? 하나님을 찾지 않기를 다짐하지는 않지만 다짐하고 있는 내 모습. 하나님을 부르는 것에 있어서 어떻게든 안 부르려고 하는 내 자아. 그게 우리에게, 우리의 자아 아닙니까? 에베소 교회에도 계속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오늘 음, 바울이 디모데, 어, 디모데 전서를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이야기합니다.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쳐라. 이것들이라는 것은 두 가지거든요. 어제 본문인데요. 요약을 하면 첫 번째는 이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경건은 모든 일에 유익하다. 모든 일에 유익하다. 두 번째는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 이거예요. 이 두 가지를 계속 가르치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요. 여러분, 왜 하나님을 섬기는 경건이 모든 일에 유익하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실 수 있을까요? 사절, 어제 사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것이 선하시다는 거예요. 선하시다. 여러분, 하나님 만드신 것 중에 악한 것이 없죠. 하나님은요, 하나님 자체가 그냥 선하시고 아름다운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오는 모든 것은 다 선하고 아름답죠. 단정하고 있어요, 본문에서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아름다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단정하거든요.
내가 그것을 담아내지 못해서 그렇죠. 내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렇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내가 납득하지 못해서 그렇죠. 사실 우리의 반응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세요. 하나님 자체, 그냥 존재 자체가 하나님 아름다우신 분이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하시는 모든 일은 다 선하고 선하고 다 모든 것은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 가르치는, 가르치라고 이야기하는데 가르치는 전제는 뭔지 아세요? 가르친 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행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는 거거든요. 행위에 대한 이야기. 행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는데 십이 절에도요. 후반절에 보니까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 십삼 절에도요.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해라. 십오 절에 모든 일에 전심전력해라. 십육 절에 상반절에 보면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해라. 그러니까 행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삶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르치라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가르치는 전제는, 가르치는 것에 대한 전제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믿음은 삶 아닙니까? 삶? 그럼 예수님은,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은 사실 그렇게 하실 이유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이유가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 말씀으로만 하셔도 우리의 죄가 용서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능력이 주님께 있으시잖아요. 말씀으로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데요. 말씀으로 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우주를 창조하셨는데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는데 말씀으로만 하셔도 모든 것이 가능한 분이 주님이신데 왜 십자가를 굳이 예수님께서 지셨어요? 예수님께서 왜 새벽에 일어나셔 그 피곤하신데 기도하셨어요? 왜 눈물을 흘리셨어요, 예수님이요? 왜 가슴 아파하셨어요? 그렇게 하실 이유가 하나도 없으시잖아요. 왜 피곤하셨어요, 예수님이요? 그렇게 할 이유가 전혀 없으신 분이잖아요. 생각만 하셔도 그렇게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 아니십니까? 말씀만 하시면 그렇게 되는, 그렇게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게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얼마나 많은 제약을 받으셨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우리 보고 그렇게 살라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보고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네가 또 다른 내가 돼주지 않겠니? 우리를 이십일 세기 이 땅에 오늘 이천십육 년 팔월, 오늘 며칠인가요? 팔월 팔일 이, 이 시간에 살게 하시는 이유는 팔월 팔일 이천십육 년 이 시간에 너가 또 다른 예수로 살아줘야 되지 않겠니? 라고 하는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삶 가운데 담겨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하, 이렇게 그렇게 살아가신 이유는 우리 보러 그렇게 살라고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고 요구하시는 거예요. 요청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가르치는 거, 가르치는 거. 여러분, 가르치는 것은 삶으로 하는 거예요. 삶으로. 그러니까요. 삶으로. 삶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김요셉 목사님이란 분이 책을 쓰셨거든요. 굉장히 쉬운 책인데 그 책 제목이 뭐냐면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다는 책이에요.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디모, 어, 디모데 전서를 통해서 이 디모, 어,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 가르치는 전제 조건은 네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는 입으로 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십자가는 입으로 지는 게 아니었어요. 삶으로 지는 거죠. 삶으로요. 삶으로. 디모데 이 전서를 우리가 본문을 읽으면 에베소 교회의 문제가 이 어린 디모데를 무시했었던 것 같아요. 본문을 읽어보니까요. 어렸기 때문에 어, 본문을 읽어보면 어렸기 때문에 디모데가 어렸기 때문에 무시하는 것처럼 여겨졌지만 사실 여러분 본문을 읽으면 표면적인 것은 디모데가 어린 어, 어리기 때문에 업신여기고 무시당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바울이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그렇게 살라는 거잖아요. 가르친 대로 살라는 거잖아요. 이것을 보면 사실 어, 어려서 무시했다는 것도 이유가 되지만 더 큰 이유는 그렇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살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목회자였지만 비록 제가 너무 지나친 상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나친 추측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본문을 그대로 이해하면서 생각을 하면 좀 더 깊이 생각하면 어려서 무시당하고 업신여길 수도 있었겠지만 계속 바울이 강조하는 게 지키고 행하고 가르쳐라. 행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잖아요. 행위에 대한 이야기를 강조하는 것을 보면 행위가 없는 디모데의 모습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엔 문제는요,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는 거예요. 그럼 한국교회 우리, 우리의 문제가 뭐예요? 귀는 우리가 얼마나 배가 불러요. 우리가 머리가 얼마나 무거워요, 머리가. 저도 머리가 너무 많이 무거워요. 귀는 너무나 즐거워요. 그래서 손발이 안 움직여요. 손발이 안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의 문제 아니에요? 여러분, 기독교인들이 물질이 없어서 사람들이 욕합니까? 세상 사람들보다 잘 나가지 못해서 사람들이 욕하나요?
손발이 없어서 욕하는 거잖아요. 손발이 없어서, 손발이 없어서. 손발이 안 보이니까. 머리는 점점점 커가고 귀는 점점점 두꺼워져 가는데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손발이 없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요. 손발이 없는 거예요. 결국엔 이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지속적으로 강조하면서 핵심 포인트를 이야기하라면 저는요, 성숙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성숙, 성숙. 우리 십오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행함으로 성숙해지는 거죠. 행함으로. 디모데를 무시했다는 것은 여러분, 무시, 누군가를 무시한다는 것은 내 안에 상대적인 우월감이 있는 거잖아요. 상대적인 우월감. 상대적인 우월감. 그것이 무가, 뭐, 무엇인가, 무엇이 되었든 간에 나에게 상대적인 어떤 우월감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누군가를 무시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우월감은 뭡니까? 우린 성숙이에요, 성숙. 우리 그리스도인의 우월감은 성숙이에요, 성숙함. 성숙함. 성숙이란 여러분 뭐예요? 성숙이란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거죠. 이게 성숙이에요, 여러분. 왜 여, 여러분, 예, 왜 예수님이 성숙하신 분이십니까? 왜 예수님만 완벽하게 성숙하신 분이세요? 예수님은 말씀한 그대로 살아가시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 살아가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백 퍼센트 성숙하신 분이 아닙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우월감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우월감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성숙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는 대로. 저도 참 부끄럽거든요, 이 말이요. 이 말씀이 참 부끄러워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것을 늘 기억하기 위해서 제 핸드폰 카카오톡에 뭐라고 써놨냐면요, 말씀이 나를 이긴다. 말씀이 나를 이긴다. 말씀이 나를 이기고, 나를 이긴다는 건 내 생각이 말씀이 이기고, 말씀이 내 뜻을 이기고, 말씀이 내 계획을 이기고, 말씀이 내 감정을 이기고, 결국 그럴 때 말씀이 나를 이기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고 싶어서 카카오톡에 제가 말씀이 나를 이긴다 이걸 써놨어요. 근데 이게 참 쉽지 않더라고요. 말씀이 나를 이기는 삶이요. 결국엔 여러분, 말씀이 나를 이겨야 돼요. 말씀이요. 말씀이 나를 이길 때 우리는 성숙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계속이요. 여러분, 그렇게 성숙의 자리로 나가면 십육 절 후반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우리만 잘 먹고 잘 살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잘못 살고 살아계신, 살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만 행복하시다면, 여러분만 잘 먹고 잘 사신다면 여러분 너무나 잘못 살고 계신 거예요. 너무나 잘못 살고 계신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반드시 살아나야 돼요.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반드시 회복돼야 돼요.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다시 일어나야 돼요. 그런 삶이 있어야 돼요. 그게 성숙함으로 나타나는 열매예요. 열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성숙함으로, 성숙함으로. 머리도 커지고요. 귀도 두꺼워져야 되는데 손발이 더 커지길 바래요. 손발이, 손발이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우리가 행함으로 예수님을 보여주고, 그리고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은 말이 아니잖아요. 행함이죠. 그리고 행함으로 주님을 보여주고, 그렇게 됨으로 내가 살고 우리 주변이 살고 우리가 믿지 않는 남편이 살고 아내가 살고 우리 자녀들이 살고 우리 가정이 살고 우리 가족들이 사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을 봅니다. 에베소 교회에 있는 문제들, 또 내 안의 문제들을 하나님 봅니다. 우리 공동체 문제를 보고 아픔투성이고 상처투성이고 문제투성이인 내가 속해 있는 모든 곳의 문제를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문제가 결국엔 하나님을 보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더 많이 보기 원하고 하나님께 더 깊이 들어가기 원하고 하나님과 더 연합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귀가 두꺼워지고 또 우리의 머리가 커지고 있지만 우리의 손발이 점점 없어지는 것을 봅니다. 주님, 우리가 성숙하기 원하는데, 또 바울이 디모데에게 성숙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주님 닮아서 성숙하기 원합니다. 말씀이 나를 이기는, 이기기를 원합니다. 매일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내가 굴복당해지고 내 생각이, 내 마음이, 내 계획이, 내 결정이, 내 결단이, 내 의지가, 내 이성이 주님 앞에 매일매일 굴복됨으로, 십자가 앞에 매일매일 굴복됨으로 말씀이 나를 이기게 하시고 결국엔 내가 굴복당해져서 주님만이 살아나고 주님만이 나타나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이 성숙함으로 내가 살고 내 주변이 살고 우리 가정이 살고 나를 만나는 모든 사, 사람이 살아나는 그런 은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